안녕하세요, 러플리입니다. 새 정부 출범 이후 올 일 분기까지 매각 처분된 공공기관 자산이 일조 사천억여 원어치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연간 계획치의 이십 퍼센트를 약간 웃도는 수준인데 부동산 시장 침체에 발목이 잡혔다는 분석입니다. 재정 확충 등 정책 목표가 있는 만큼 가속화 방안을 찾아야 한다는 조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 일 기획재정부가 공개한 공공기관 혁신 계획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이행 실적 점검 결과에 따르면 현 정부 들어 올해 삼월까지 공공기관들이 매각한 자산 가격은 일조 사천삼백이십이억 원 이백팔 건 규모입니다. 유형별로는 청사나 역세권 땅 등 부동산이 일조 천오백십팔억 원 백팔 건으로 가장 액수가 크고, 다음으로 출자회사 지분 천칠백이십오억 원 사십육 건, 기계 설비나 골프콘도 회원권 등 부동산 외 자산 천팔십구억 원 오십사 건 순이었습니다. 부족해진 세수를 국가 자산 처분으로 메우고 있는 실정입니다. 대구광역시에서 최근 실거래 가격 기준 삼십 평형대 이억 원대 아파트 여섯 곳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삼십 평형 이억 원대 아파트 첫 번째입니다. 대구시 달성군 구지면에 위치한 대구국가산단 영무해다음 백팔 형 삼십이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 단지 주변에 구지초등학교, 대구소프트웨어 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대구역까지 팔십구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구백삼십사 세대 열두 개 동으로 최고층 이십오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사월 일 층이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삼십 평형 이억 원대 아파트 두 번째입니다. 대구시 달성군 옥포읍에 위치한 옥포대성베르 일 차 백십일 에이형 삼십삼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 단지 주변에 경서중학교, 금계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대구역까지 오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삼백구십일 세대 일곱 개 동으로 최고층 십팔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삼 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삼월 삼 층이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삼십 평형 이억 원대 아파트 세 번째입니다. 대구시 달성군 논공읍에 위치한 우신미가뷰 아파트 백십칠 씨 이형 삼십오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 단지 주변에 금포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대구역까지 육십칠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칠백일 세대 여덟 개 동으로 최고층 삼십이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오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삼월 십오 층이 이억 삼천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삼십 평형 이억 원대 아파트 네 번째입니다. 대구시 달성군 구지면에 위치한 대구국가산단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 백십일 에이형 삼십삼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 단지 주변에 대구세연초등학교, 구지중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대구역까지 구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팔백십삼 세대 아홉 개 동으로 최고층 이십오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칠 년 일월 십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삼월 육 층이 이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삼십 평형 이억 원대 아파트 다섯 번째입니다. 대구시 달성군 현풍읍에 위치한 일동 미라주더파크 백십 에이형 삼십삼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 단지 주변에 대구포산초등학교, 비슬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대구역까지 팔십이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팔백칠십 세대 열 개 동으로 최고층 이십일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칠 년 이월 칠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삼월 육 층이 이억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삼십 평형 이억 원대 아파트 여섯 번째입니다. 대구시 달성군 옥포읍에 위치한 미진이집이야 백십 평 삼십삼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 단지 주변에 옥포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대구역까지 육십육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천이백칠십팔 세대 열 개 동으로 최고층 삼십삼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칠 년 삼월 팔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사월 십사 층이 이억 오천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주택의 정보를 빠르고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